자, 41번 문제 봐봅시다. 자, 일단 이 fx 개형 먼저 그려볼게요. 자, fx 개형 먼저 그리면요. 얘가 둘 다 끝에 마이너스 1이 있네요. 그래서 y는 마이너스 1 선 위에다 그릴 겁니다. 자, 0에서 파이까지 사인 반사이클 그리니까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여기가 x좌표가 0이고 얘가 파이가 됩니다. 자, 원래대로라면 사인이 이렇게 그려지게 되는데, 근데 얘가 사인 앞에 밑에 거는 마이너스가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2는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래서 근데 이쪽 부분 그리라고 하니까 자, 파이에서 2파이까지 그리시면 돼요. 그러니까 루트 2니까 조금 더 높게 그려지겠죠. 이렇게 그려집니다. 자, 그래서 요 지점에 x좌표가 0이고요. 요 지점의 x좌표가 현재 파이고요. 요 지점의 x좌표가 2파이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떤 상수함수 선을 그어가지고요. 교점이 3개가 되는 지점 찾아볼게요. 자, 두 개가 있죠. 선은요. 첫 번째는 요 선. 자, 얘를 이제 y는 c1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선이 있습니다. 자, 얘를 y는 c2라고 할 건데 사실상 c2는 마이너스 1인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3개가 되도록 하는 모든 t를 구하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 상수 함수를 뭘로 정의하는 거냐면 ft로 정의를 하는 겁니다. 즉 이제 요 t에 대한 함수값이 c1 또는 c2가 되는 모든 t의 합을 구하라고 하는 거고요. 자, 그럼 먼저 이 위쪽에 얘를 만족하는 t는 x좌표가 여기랑요. 그 다음에 이 녀석과 이 녀석입니다. 자, 먼저 이 녀석은 이제 t가 얘 둘의 평균이니까 2분의 파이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두 녀석은 구할 수는 없어요. 대신 마지막에 모든 t를 더하라고 하니까 이 두 녀석의 합을 구할 수는 있죠. 자, 이 둘의 합이랑 이 둘의 합이 같으니까 얘는 합으로 구합니다. 합이 3파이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밑에 거를 만족하는 얘 t는요. 벌써 나와 있죠? t가 0이랑 그 다음에 t가 파이, 그 다음에 t가 2파이가 되면 됩니다. 자, 모든 t를 구하라고 하는 거니까요. 자, 먼저 요 녀석 3개 더하면 3파이에 추가하니까 6파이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저기 2분의 파이 추가로 더합시다. 자, 얘 더하면 얘가 2분의 12니까 2분의 13의 파이가 되는 거고요. 이 문제에서 얘기하는 p의 값은 2가 되고 q의 값은 13이 되네요. 그래서 얘 두 개를 더하라고 하는 거니까 이 문제 정답은 15가 되는 겁니다.